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고 아, 성령 충만하시고 늘 주님의, 주님께서 주시는 싱싱함으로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실 말씀 함께 나눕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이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 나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들의 우리 삶의 내면에 관한 음, 말씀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이런 때 있으시죠. 어, 어쩔 수 없었을 때. 어, 저도 이따금 쓰는 말이기도 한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었어. 어, 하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있는데 내가 어쩔, 뭐 어떻게 하겠어. 내가 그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나도 최선을 다했다고. 뭐 이런 표현일 수 있겠죠. 아, 하지만 이 어쩔 수 없을 때 이, 이것이 조금은 우리의 신앙 안에서 곤란한 상황이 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은 바로 어, 나는 선하, 선을 행하고 싶은데 예, 많은 부분 어쩔 수 없었던 나의 최선, 나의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선과 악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이 어쩔 수 없는 것이 그냥 어쩔 수 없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지난 제가 수요일 날 말씀을 전하고 나서 그때, 어, 선함에 대한, 어, 선이, 선함의 사랑이 내 안에 있는데 그러나 악으로 살아가는 나의 모습에 대해서 묵상했었어요. 어, 그런데 한 권사님께서 아, 아침에 보시면서 나는, 아, 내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나는 악으로 살아가는데 라고 이제 고백하시면서 말씀을 나누었던 삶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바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을 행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읽어볼까요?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도 알고 그 하나님의 법 안에서 즐겁게 살아가고 있는데 내 안에 또 다른 다른 마음이 그 사랑과 맞서서 내가 그것을 결정하게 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게 하는 그런 나의 안타까움을 표현하는 것이죠. 선을 행하고 싶은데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만에 하나 우리의 마음속에 아예 선 자체도 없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냥 그렇게 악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나의 삶이고 그러한 모습이죠. 그런데 우리 안에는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깨달음이 있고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악도 같이 있는 거죠. 그리고 부대끼는 거예요. 내 내면의 마음속에. 나는 선을 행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느끼는 마음입니다. 나는 왜 이럴까? 음, 나는 왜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걸까? 나는 분명 이 마음이 있는데 왜 이 마음으로 선택하며 살아가는 걸까? 나는 왜 이럴까? 이런 순간들이 참 많이 있죠. 내 자신에 대한 탄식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 탄식의 마음의 깊이는 이십사 절에 이런 고백이 나와요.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러한 고백과 이러한 한탄의 마음. 아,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도 바울도 이러한 순간들이 있었구나. 이러한 순간들 속에서 나의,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구나. 그래서 이 말씀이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됐습니다. 아, 사도 바울도 어쩔 수 없었구나. <laughs> 그분도 어쩔 수 없었구나 라고 하면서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이해가 돼서 나의 악함과 나의 죄악이 합리화되어질 수는 없는 거죠. 그렇게 끝날 수는 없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고 끝나는 것인가? 이렇게 끝나서 어 그러면 나는 그러한 상황일 때 앞으로 계속 그렇게 살아도 되는 것인가? 그렇지 않은 거잖아요. 어, 우리의 말씀이 내 마음을 이해해서 그렇게 합리화로 끝나면 안 됩니다. 이십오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 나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 속에 바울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바울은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 깨달음이 어떻게 해요? 고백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자신의 삶을 깨닫고 또 고백하고 인정하는 그의 모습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진실로 자리하고 있음을 깨닫게 해주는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의 이러한 고백을 우리의 언어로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나는 선을 원하지만 나에게는 악이 있습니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안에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때때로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를 인정하는 것이죠. 바울의 이러한 고백, 진심 어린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이러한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 수 없지만 그 순간까지 매일매일 매 순간 우리는 늘 주님께 고백하며 살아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새 사람 되었지만 여전히 옛 사람이 남아있어서 발견하고 깨닫고 또 고백하고 인정하며 주님께 나아갈 때 그 해답은 바로 진정한 예수님의 사랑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에 있음을 깨닫고 그 해답을 찾은 기쁨으로 살아가고 그 기쁨이 매일 매 순간 우리 삶에 넘쳐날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어쩔 수 없음을 아시는 주님, 그 어쩔 수 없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진실한 나의 고백이 옛사람이 아닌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아주 중요한 지점이 될 것입니다. 그 진정한 진실한 나의 고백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 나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인정하고 주님께 진실한 고백으로 오늘을 또한 매 순간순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어쩔 수 없음을 진실한 고백으로 주님 앞에 다시금 큰 사랑으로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나와 그리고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깨달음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